자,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문제가 국회를 통과해버리게 되면서 마지막에 지금 그러니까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헌법재판소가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죠? 자, 사실 그런데 헌법재판소도 지금 그러니까 좌파 민주당에 포섭돼가지고 얽혀서 밥을 먹고 살아온 인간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재판관들의 숫자 비율만 놓고 보면은 절대로 좋은 상황인 거는 아닙니다. 자, 다만 그런데 여러분들 그동안 민주당이 어떻게 했습니까? 탄핵을 워낙에 많이 남발해왔던 거는 여러분들도 기억이 나실 거예요. 최근에는 이게 유명한 이슈가 됐죠. 뭐 윤석열 정부의 온갖 정부 부처의 장관들을 숱하게 탄핵을 하고 범죄자들이 검사도 탄핵을 하고 임기 하루 처음 시작하자말자 방통위원장을 어떻게 했습니까? 출근 첫날에 탄핵시켜버렸죠. 그리고 탈원전, 원전 조기 폐쇄 같은 거 들춰본다라고 감사원장도 탄핵해버리는 이런 희대에 미친 광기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도 기억이 나실 겁니다. 민주당의 광기들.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런 게 어때요? 누가 봐도 워낙에 명분이 없는 탄핵들을 반복하다 보니까 적어도 정권 초반에는, 사건 초반에는 이게 어떻게 되느냐? 떡밥이 생길 때마다 민주당이 탄핵을 해가지고 주요 사람들이 헌법재판소에 가더라도 이게 번번이 무효 처리가 돼가지고 우파 정부 사람들이 살아 돌아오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민주당 애들이 어떻게 했느냐? 헌법재판소를 그래갖고 최근에 지금까지 아예 마비시켜왔던 게 쟤네들이라는 겁니다. 우파가 그러니까 마비시킨 게 아니라 민주당 애들이 최근에 헌법재판소를 마비시켜왔다고요, 장기간. 그래가지고 지금의 헌법재판관의 공백 사태 자체가 민주당 이재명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 이 말입니다. 자기들이 그동안 탄핵했던 장관들, 검사들, 방송통신위원장 이런 사람들, 그 사람들의 직무정지를 장기화시키기 위해서 저런 짓거리를 해왔다 이 말이에요. 나라 마비돼 버리라고. 그러니까 정말로 비열하고 치졸한 짓을 해왔던 거죠. 자, 그런데 최근에 돌아가는 판을 보니까 이게 또 거꾸로 됐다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했던 정형식 재판관이 주심 재판관으로 배정이 되는 등 지금 그러니까 헌법재판소 6인 체제로 굴러가면은 만장일치로 탄핵안을 이끌어내기에는 민주당 입장에서 어떻다? 도저히 부담이 되는 상황이 왔다라는 거예요. 탄핵이 실패할 수도 있겠다라는 분위기가 생각보다 지금 진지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민주당 애들이 말을 바꿔요. 민주당과 이재명이 갑자기 이제 와가지고 신속한 재판을 해야 된다라느니 빨리 그러니까 사람을 추가로 임명을 해가지고 9인 체제로 헌법재판소를 정상작동시켜야 된다느니 이제 와서 저딴 짓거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로 저 인간들이 알면 알수록 어때요? 양심도 없는 인간들이죠. 대한민국의 재판 지연, 시간 질질 끌기의 대명사가 누굽니까? 바로 이재명 본인 아닙니까? 툭 하면은 판사 기피 신청하고 재판에 불참하면서 시간을 질질 끌고 무한하게 재판을 연장해왔던 게 바로 본인이잖아요. 그리고 그전에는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국가 마비 사태를 최대한 길게 만들어버리려고 직무정지, 검사라든지 이런 사람들, 장관들 직무정지를 최대한 길게 하려고 헌법재판소를 마비시켜왔던 게 바로 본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짓거리를 보면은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초등학생만도 못하고 법과 국가 시스템을 알기를 아주 우습게 알면서 자기들 마음대로 주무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국민들이라면 그러니까 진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디 가서 그러니까 이 지금 탄핵 떡밥에 대해 가지고 개뿔도 모르면서 함부로 입을 떠들면 안 된다니까. 알면 알수록 민주당이 잘못하고 있다니까요. 자, 그래가지고 요약을 하자면은 민주당과 이재명의 의도는 이런 겁니다. 현재 돌아가는 판을 보면은 헌법재판소 6인 체제로도 뭐 대통령 탄핵 심판이 어떻게든 그 기능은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경우에는 한 명이라도 반대를 할 경우 탄핵안이 기각이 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민주당 애들 입장에서는 이게 변수가 너무나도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와가지고 추가로 재판관을 임명을 해야 된다느니 비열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떼법으로 한번 밀고 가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것들의 의도가 뭐냐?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탄핵시켜버리고 이재명 자기의 사법 리스크가 본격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2심, 3심 이렇게 부담스럽게 유죄 판결이 뜨고 그러기 전에 최대한 빨리 조기 대선을 치러가지고 이재명 지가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겠다. 사법 리스크를 돌파하겠다. 지금 그러니까 대한민국 좌파 세력들이 저런 짓거리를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나라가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상상이 가시죠? 이웃나라 일본 네티즌들이 경악을 하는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이라니까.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이 나라는 법도 없고 원리원칙도 없고 시스템도 없고 아무것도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면 알수록 국정을 마비시키고 국정을 문란하게 만든 내란범은 민주당인 게 맞아요. 내란범은 민주당입니다. 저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칼을 빼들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게 나쁜 칼입니까? 아니었다니까. 그게 나라를 바로잡아보기 위한 올바른 칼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쟤네들이 여론 선동하는 거에 그러니까 제발 좀 흔들리지 말라고. 모든 게 그러니까 이쪽이 올바른 거니까 우파가 올바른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최근에 부각되고 있는 문제가 헌법재판관 인원을 추가로 임명하는 문제가 지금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권성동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로 뽑힌 이 권성동 씨가 뭐라고 했냐면, 현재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완전히 결정되기 전까지는 헌법재판관을 마음대로 임명하면은 안 된다라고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대통령이 완전히 날아가 버린 상황인 게 아니죠. 단순히 직무만 정지되어 있다 뿐이지 엄연히 대한민국의 대통령 신분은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월급도 받고 경호도 받고 다 그대로 지금 받고 있어요. 직무만 정지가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존재를 하죠. 그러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결정되기 전까지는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라고 정상적인 사람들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민주당 측에서는 말하는 거 보면 그냥 논리가 없어요. 아무튼 재판관을 늘릴 수 있다 빽 이러고, 아무튼 구인체제로 탄핵 심판을 진행시켜야 되고 사람을 늘리는 게 공정하고 바람직한 거다 빽 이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와서 지들 입맛에 맞는 사람들 늘려보겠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어느 쪽의 주장이 더 논리적인지는 여러분들이 설사 중고등학생이라고 해도 감이 오실 겁니다. 자, 대통령이 버젓이 대한민국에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한덕수 권한대행이 그런데 민주당의 압력에 못 이겨서 민주당 입맛에 맞는 헌법재판관을 반강제로 등 떠밀리듯이 임명을 한다? 여러분 그게 과연 올바른 거라고 생각을 합니까? 민주당이 또 뭐라고 해요? 한덕수 권한대행도 내란범으로 마음만 먹으면 몰고 갈 수 있다고. 한덕수 그러니까 국무총리도 마음에 안 들면 당신도 탄핵시켜버리겠다라고 야구방망이를 들고 반협박을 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등 떠밀리듯, 여론에 등 떠밀리듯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법치와 원리 원칙은 개나 줘버리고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들을 추가로 이렇게 임명을 한다라는 거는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존재를 하잖아. 민주당 애들이 그러니까 억지로 악을 쓰고 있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황교안 전 국무총리 겸 대통령 권한대행을 지냈던 사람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덕수 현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과거 박근혜 정부 말기 시절에 권한대행을 실제로 해봤던 황교안 전 총리 본인도, 저 사람이 또 예전에 그러니까 평생 검사 출신이고 법무부 장관도 지냈던 사람이죠. 그 박근혜 정부 말기 시절에 권한대행을 직접 해봤던 본인이 그러니까 그렇게 했던 가장 명확한 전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전례가 있는 사건이에요, 이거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미 민주당 진영에 포섭되어 있는 헌법재판소 인간들은 그러니까 자꾸 지금 언론에다가 입을 털어요. 자꾸만 민주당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도록 구인 체제도 해볼만 하다느니 사람을 추가로 임명할 수도 있겠다느니 비열한 행동과 짓거리들을 반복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아무리 헌재에서 나온 소리라고 해도 개소리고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이 맞아. 유튜버인 내가 헌재보다 더 정확하게 말하는 게 맞다니까. 왜 그러냐면 황교안 전 국무총리 권한대행이 직접 본인이 했던 얘기인데, 과거 헌법재판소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인용됐던 게 뭐 2017년 3월 10일이라고 합니다. 대충 날짜 같은 거는 참고만 해보자고요. 그래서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안타깝지만 여론선동에 등 떠밀려가지고 억울하게 파면이 됐습니다. 그죠? 어쨌거나 그래서 공식적으로 직을 상실한 뒤인 3월 29일에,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파면되고 나서 그 다음에 대법원장 추천 몫의 헌법재판관을 황교안 권한대행이 그때서야 임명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통령을 대신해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거는 헌법재판소가 이미 최종적으로 대통령 탄핵을 인용하고 대통령을 날렸을 때 그 이후에만 권한대행이 힘을 쓰는 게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누가 봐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쪽이 논리가 탄탄하지 않습니까? 민주당은 과거에 박근혜 정부 말기 시절에는 황교안 권한대행이 헌법재판소장을 임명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길길이 날뛰면서 난리를 친 적도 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저 때는 그러니까 권한대행이 재판관들을 임명하면 안 된다고 난리를 친 적이 있었다니까.
자, 흔히 그래가지고 보수의 어머니라고도 조롱을 하기도 하는 그 민주당의 추미애 아줌마가 말하는 거 한번 보세요. 불과 몇 년 전에 뭐라고 했냐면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이런 소리를 떠들었습니다. 자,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하면 안 된다. 그러면은 없다. 그럴 수는 없다. 그것이 이 나라 대다수 헌법학자들의 절대적인 의견이다. 권한대행이 할 수 없대요. 그게 대다수 헌법학자들의 의견이래. 이거를 민주당 애들이 얘기를 했다니까. 과거 불과 몇 년 전에 당시 민주당의 우상호도 그렇고 박범계도 그렇고 당시에는 전부 다 그러니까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된다라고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민주당 애들이. 권한대행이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거는 불가능하다라고 지들이 옛날에 떼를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돌아가는 꼬라지를 한번 보세요. 상식적으로 우리가 톡 까놓고 말해가지고 이거는 법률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누가 지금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가지고 말을 바꾸고 말을 뒤집고 있습니까? 민주당 애들이 억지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쟤네들 손에 이 나라가 들어가면 반드시 망한다라고 의식이 있는 사람들이 비판을 하는 게 바로 이런 측면들 때문입니다. 민주당 586 운동권 인간들은 자기들이 절대 선이라니까요. 이 인간들은 법도 없고 원리원칙도 없고 국가 시스템도 뭣도 아무것도 없는 인간들이라니까 굉장히 위험한 사람들이에요. 자기들 편리한 대로 법도 뜯어고쳐버리고 규정도 뜯어고쳐버리고 수십 번이 넘는 탄핵에 국정마비질에 누가 봐도 그러니까 이거는 제정신이 박힌 사람이라면 도저히 정상적인 지능으로는 지지를 해줄 수가 없는 그런 정신 나간 정치 집단이라는 겁니다. 법도 원리 원칙도 사회 최소한의 기본 시스템도 어떻게 한다? 지들 유리한 대로 그냥 그때그때 그 기준을 마음대로 비틀어버린다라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여러분들 위험한 사회라니까. 여러분들 똑똑히 기억하세요. 어느 쪽이 그래도 이 나라 기본 시스템은 지켜나가고 국민들 민심의 어떤 시스템의 눈치라도 보는 사람들인지, 반대로 정치 집단의 어느 쪽이 자기들이 원하는 건 뭐든지 그러니까 절대 선이고, 미남 꽃미남 배우와 인기 트로트 가수 그죠? 차은우하고 그 트로트 가수 임영웅 씨 요즘 박살나는 거 보셨죠? 미남 배우와 인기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뭐라고 합니까? 탄핵 광풍에 동참하라고. 저것들이 정말로 무시무시한 그러니까 전체주의를 보여주죠. 정치적인 발언을 유명인들에게 강요하고 있잖아. 지들 멋대로 이재명 같은 인간 하는 거 보세요. 지들 멋대로 재판도 지연시키고 헌법재판관 임명도 뭐라고 합니까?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임명하면 안 된다라고 했다가 지금은 된다고 했다가, 즉 어느 쪽이 마음대로 그러니까 이 사회의 모든 기준을 그때그때 자기들의 정치적인 유불리 편한 대로 고무줄처럼 비틀어버리고 있는지 이거를 살벌하게 지켜보라니까요. 이런 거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최소한의 두뇌가 있으면은 이거 진짜 무섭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민주당 운동권 인간들이나 이재명 같은 애들이 딱 한 번만 더 집권하면은 이 나라는 반드시 망합니다. 자유선거도 당연히 반드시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손 안 쓸 것 같으세요? 쟤네들이? 손 쓴다니까 선거에도. 저쪽 애들이 한 번만 더 집권하면은 이 나라는 반드시 망합니다. 자유선거도 반드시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다음이라는 거는 제가 장담하건대 절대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